이찬원의 생일을 앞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특별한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의 차세대 스타, 이찬원과 그의 멘토이자 작곡가인 조영수였습니다. 이찬원의 생일을 맞아 조영수가 준비한 깜짝 선물은 그야말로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고 그 선물이 공개되기 전부터 이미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평소에도 이찬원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던 조영수는 이찬원의 생일을 맞아 미리 준비한 선물을 직접 전달하기 위해 이찬원의 자택을 깜짝 방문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방문에 이찬원은 매우 놀랐지만 웃음을 잃지 않으며 조영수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형, 이렇게 일찍 오셨네요. 라고 말하며 그를 반겼습니다. 조영수는 그저 생일 축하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찬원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 선물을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선물은 다름 아닌 이찬원을 위한 신곡 데모였습니다. 조영수는 그동안 이찬원과의 음악적 협업을 통해 그가 가진 음악적 잠재력을 확신하게 되었고 이번 곡은 이찬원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매력적인 감정을 가장 잘 담아낼 수 있는 곡이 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이찬원, 이번 곡은 내가 가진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담을 수 있도록 내가 최선을 다해서 작업했어. 너의 목소리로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전해줄 수 있을 거야. 조영수의 말에 이찬원은 감동을 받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는 신곡을 듣고 나서 이 곡은 완벽하게 내 감정을 담아낸 것 같아. 들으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고 팬들과 함께 이 곡을 들을 날이 정말 기대되라고 전했습니다. 이 곡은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라 이찬원의 진솔한 감정과 이야기를 담은 특별한 의미를 지닌 곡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의 이찬원의 음악 스타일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새로운 시도가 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음악적 성장을 엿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곡이 어떤 새로운 색깔의 음악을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생일을 맞이하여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신곡을 공개할 가능성에 대해 언급하며 지난해 생일에 팬들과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 당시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특별한 무대를 선보였고 그 순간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올해 역시 이찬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직접 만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번 신곡이 유튜브에서 공개될 가능성은 점차 확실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어떤 무대에서 이 곡을 부를지에 대한 기대감에 가득 차 있었고 그가 보여줄 새로운 음악적 색깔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이번 신곡이 드라마 오에스티로 사용될 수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이 곡이 드라마 오에스티로 사용될 수 있을지도 몰라. 곡이 정말 좋아서 그런 기회가 생기면 정말 멋질 것 같다 라는 이찬원의 말에 팬들은 또 다른 큰 기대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드라마와의 협업은 이찬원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넓힐 수 있는 기회이자 새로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그의 생일을 맞아 팬들이 준비한 기부와 봉사활동에 대해서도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 생일이 더 특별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받은 사랑을 계속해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진심 어린 메시지와 함께 팬들은 이찬원의 이름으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육백만 원 상당의 기부를 통해 필요한 물품을 기부하며 이찬원의 생일을 따뜻한 나눔으로 기념하고 있었습니다. 조영수와 이찬원의 협업은 단순한 생일 선물이 아닙니다. 두 사람은 음악적 유대감을 바탕으로 깊은 신뢰와 존경을 쌓아왔습니다. 조영수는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의 목소리로 이야기를 전할 줄 아는 아티스트라며 그의 음악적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번 신곡은 이찬원의 감정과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담아내며 팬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찬원은 이번 신곡을 시작으로 다채로운 장르를 시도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는 이번 앨범은 기존의 트로트와 발라드 스타일을 넘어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 예정이라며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열정과 노력이 담긴 새로운 앨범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이찬원의 생일은 단순히 축하의 날을 넘어 그의 음악적 여정과 팬들과의 소통을 기념하는 중요한 날이 되었습니다. 조영수와의 협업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더욱 빛낼 기회가 될 것이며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과 공연에 대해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의 다채로운 활동과 도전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